자, 이번엔 두루고 20번인데요. 자, 이차함수가 있고요. 정의역이 3개인데 치역이 2개 있다는 건, 자, 얘가 아볼이든 위볼이든 이렇게 됐지만 어떤 두 개의 값, 이렇게 두 개의 값을 넣었을 때 이렇게 같은 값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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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두 개의 값은 이렇게 축방을 이룬다는 걸 니네가 알 수 있어. 아니, 이렇게 대칭을 이룬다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얘 축방의 축의 방정식을 알려면 완전제곱식 형태로 바꿔봅시다. 자, 그럼 b에 x-2의 제곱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맞지? 자, 그럼 얘가 아볼인지 위볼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축방이 2라는 걸 알 수 있잖아, 이것 때문에. 맞죠? 자, 그러면 이거 2를 대입한 애는 그냥 하나의 값을 갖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값을 대입한 애들이 같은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선생님 왜 위보 형태를 그렸나요? 아, 아볼 형태로 그려도 되는데요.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려놓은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마일과 A는 이 축의 방정식을 대칭을 이룬다는 건 얘랑 얘랑 합은 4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A가 바로 5라는 걸 니네가 알 수 있겠네요. 됐지? 자, 그래서 여기가 5라는 걸 니네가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일을 대입한 애랑 2를 대입한 애가 C, 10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위보일 형태를 한번 가볼게요. B가 음수일 때. 맞니? 자, B가 음수면 이제 마일을 집어넣으면 C가 나오거나 10이 나오는데, 얘들아 C가 더 작다고 돼 있죠. 여기 보면 C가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자, 위보 형태는 이게 C가 나오고 이게 10이 나오겠지. 2를 넣은 게. 그래서 2를 한번 넣어주세요. 2를 넣어주면 4b에다가 8b를 빼니까 마이너스 8b 플러스 5가 되겠네. 자, 얘가 뭐가 된다는 거야? 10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마이를 넣어주면, 자, 마이를 넣어주면 b에다가 4b를 더하니까 5b, 5b 플러스 5가 c가 된다는 거. 이렇게. 자, 그럼 위에서 b 값을 구한 다음에 아래 값을 넣어주면 c도 나오겠죠? 자, 위에서 b 값을 구하면 몇이 나와요? 8분의 5 마이너스 8분의 5가 나오겠네. 아, 계산 실수했네요. 여기 마이너스 4b지? 쏘리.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4b니까 얘는 마이너스 4분의 5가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4분의 5. 얘가 b가 되고요. 자, 그럼 b 음수인 거 만족했죠? 자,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4분의 5. 그러면 c가 몇이 나오니? 마이너스 4분의 5 똑같이 나오네요. 그럼 음수인 것도 만족했네요. 자, 그러면 이거는 우선 맞는데, 자, b가 양수일 때도 알아봐야 되겠죠. 양수일 때는 이렇게 아볼 형태가 돼서, 자, 여기 마이너스 1과 2를 넣은 건데 2 넣은 값이 c가 되고 얘가 10 되겠죠. 그럼 더 크니까 c가 음수니까. 자, 그럼 2 넣은 게 이거 위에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4 여기다 쓸게요. 자, 마이너스 4b 플러스 5가 10이 되면 되고, 아니구나. 이게 C구나. 이게 C. 그 다음에 5B 플러스 5가 10이 되면 되겠죠. 자, 그럼 밑에서 값이 나오네요. B는 1이고요. 1이면 양수인 거 만족했지? 1 넣어주면 C가 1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C가 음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조건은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위에 조건이 만족하겠네. 자, 그래서 결론. 자, A는 몇? A가 5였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4분의 5. 자, C도 마이너스 4분의 5였는데, 자, 내가 구할 게 16ABC를 구하래요. 16ABC는 자, 16 곱하기 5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되니까, 자, 이렇게 4 지워주고요. 5의 세제곱, 즉 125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5번.